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사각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아이폰 십사 프로거든요. 그래서 달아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내게도 이런 일이 있다.
그리고 요거는 모조지 스티커 팩이고 분필 다이어리 같아요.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네가 네가.
와, 예쁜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벤트 할 거랑 그리고 제가 산 것들 그리고 선물 받은 것들 요렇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일단 제가 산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제가 인스타에 문구 이렇게 보다 보면 되게 예쁜 것들 많이 발견하는데 요 브랜드, 왓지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디엠을 보내서 아, 이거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니까 타오바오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타오바오에 서포터즈로 저번에 활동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 번 더 참여를 해서 이벤트를 같이 하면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구매를 했습니다. 역시나 그 십겟 어플로 구매를 했고요. 어, 요거 다 해서 한 십만 원 정도 됐었던 것 같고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스티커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게 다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 그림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다 뗄 수 있고 이거를 사용해주기는 <laughs> 좀 너무 아깝고 그냥 벽면에 이렇게 붙여 두셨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어, 사용을 안 하고 이렇게 벽면에 붙여둘 예정입니다. 너무 귀엽죠? 여기 색감 맛집이에요, 진짜. 그 다음 스티커는 이렇게 두 종류인데요. 일단 요거는 보면 이렇게 배경이 깔려있고 반짝반짝 홀로그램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칼선이 다 되어 있는 얇은 스티커이고 너무 귀엽죠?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요거 제가 이거에 반해서 원래 왓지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이렇게 뒷대지 있고 요것도 반짝반짝해요, 엄청. 보이시나요? 반짝반짝한데 진짜 귀엽고 예뻐요. 이거 위클리나 막 벽구 같은 데 사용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세 장씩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거예요. 덤으로 주신 이게 사장님이실걸요, 아마? 뒷모습이 이렇게 엽서 한 장이랑 이렇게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는 케이스예요. 제가 아이폰 십사 프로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주문을 했고, 이게 아마 최근에 나온 거고 이게 예전에 나와 있던 거거든요. 그리고 케이스 종류도 엄청 다양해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다가 골라봤습니다. 진짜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그립톡을 샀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붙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붙이면은 엄청 예쁘죠? 그래서 요 네 종류를 샀고, 마지막으로는 키링이에요. 이거 뭐 다이어리에 달거나 그냥 뭐 어디든 달아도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요거 두 종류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벤트 하려는 게 뭐냐면 요거 키링이랑 아까 요거 스티커 하나씩이랑, 제가 이번에 대대적으로 스티커 정리를 좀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완전 꽉꽉 차 있어요. 진짜 한 몇백 장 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다 했고, 이거 하나, 둘, 이거는 세 개, 이렇게 한 분, 이렇게 세 분한테 요거랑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원하시는 스티커나 키링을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그거, 요거 하나랑 제가 아까 보여드린 스티커 묶음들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해요. 많이 참여해주시길 바래요. 그 다음에는 제가 또 선물을 받아왔는데요. 이번에 또 러비님을 만나가지고 또 선물을 왕창 받아왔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키링이거든요. 근데 제 이 이니셜, 아널까지 다 적어서 만들어주신, 아니, 완, 이거는 업체에서 <laughs> 만들어준 거고 선물을 해주셨어요. 근데 진짜 완전 내 스타일. 달면 진짜 너무 예쁘겠다. 어떡해. 이렇게 폰에 달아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 폰 고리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붙여 다니면은 완전 예쁘다는. 고마워 러비. 그 다음에는 제가 그 데이트데이 사장님께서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바인더, 무채색 바인더를 받았어요. 이번에 나온 건데 진짜 깔끔하죠? 열쇠 그런 느낌의 바인더고요. 이렇게 열 수 있고, 그리고 속지는 이렇게 타공이 안 되어 있는 건데 오히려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잘라서 쓸 수도 있고 엽서처럼 쓸 수도 있어가지고 잘 됐다면서. 그래서 이걸 끼워가지고 스크랩을 해주던가 아니면 바인더는 바인더 자체로 그냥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속지도 있어요. 안에 스크랩 할 수 있도록. 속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데이트문인데요. 제가 요즘에 다꾸를 할 시간이 없고 그리고 위클리도 거의 글만 적는 상태라 가지고 그냥 어? 뭐야? 뭐 잘못 왔나? 아니 작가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대박. 저는 이거 이번에 신상 나온 거 샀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꾸밀 시간이 없는데 뭔가 데인드문 신상 보자마자 아 이거는 그냥 안 해도 사야 된다 하면서 샀단 말이죠. 근데 어, 전 잘못 온 줄 알았어요. 이렇게 리본팩이랑 제가 이거 버섯 없는데 뭔가 시기를 놓쳐서 못 샀거든요. 근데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요거랑 알파벳 이거랑. 어떡해. 뭐 산 것보다 더 넣어주셨네. 대박. 그래서 제가 산 최근 문구 그 하이옵스 다음으로 또 샀고, 리본팩이랑 버섯 머쉬룸 요거는 다 아실 것 같아서 패스를 하고, 진짜 감사해요. 진짜 야무지게 잘 써볼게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리고 요 알파벳은 제가 예전에 요거 파스텔 요거는 샀었는데 요거는 안 샀었거든요. 요렇게 좀 가을 느낌의 그런 알파벳이고 편지도 적어주셨어. 그리고 이게 신상이에요. 이게 신상이고 이렇게 덤 스티커가 있고, 어, 그 덤 이백 개 한정인 스티커는 없네? 이, 저 한 한 시, 오픈하고 한 시간 뒤에 시켰나? 애기 재운다고? 근데 다 그 사이 이백 개가 나갔었나 봐요. 어, 요거는 모조지 스티커 팩이고, 아, 제가 모조지는 잘 안 쓰긴 하거든요. 네, 이게 올인원 팩인데 무조건 올인원 팩을 사야 된다. 이거는 안 써도 사야 된다 하면서 <laughs> 그런 거 알죠? 근데 너무 예쁘잖아. 진짜. 진짜 안 살 수가 없는 그런 문구입니다, 이거는. 이거랑, 아, 그리고 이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사각 스티커, 어머, 사각 스티커인데 여름에 써주기 딱이고 포인트 줄 때 스크랩이든 뭐 위클리든 먼슬리든 무조건이거든요, 이런 거는. 그래서 너무너무 예쁘고, 이거는 흰 배경? 흰 배경에, 아니다, 이거는 칼선 스티커다. 이런 칼선 스티커인데 진짜 귀엽죠? 여기도 색감 맛집이라서 제가 안 살 수가 없는 그런 거고, 이거 너무너무 기대됐어요. 이거 뭐지? 썸머팩. 이게 보니까 그 종류가 엄청 많이 넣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보면은 진짜 작은 것들도 진짜 많아요.
우와, 귀여워. 이런 거 너무 귀엽죠? 완전 대인드문스럽다. 이런 것도. 저 여름 관련된, 어, 이거는 종이에요. 아니, 색감 뭐냐면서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스크랩 각 아니에요? 진짜 예쁘네. 또 오랜만에 스크랩 해주고 싶은 마음이 솟아오르네요. 그리고 이거는 칼선 스티커. 또 이렇게 칼선 스티커도 센스 있게 들어가줘야죠. 너무 예쁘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요렇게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방금 따끈따끈한 신상이 도착했어요. 아, 신상이 아니라, 신상 맞나? 요거 와이심플 빈 사장님께서 이렇게 선물을 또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뭐야? 헉, 너무 귀여운데? 뭐야? 어머, 무슨 이런 상자 같은 거고, 요 안에 스티커? 요런 스티커랑 요런 팩같이 들어있네요. 너무 귀엽다. 큐피트래요. 큐피트. 귀여워. 요거랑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는 다이어리를 보내주신다고 하셨는데 이게 노트 겸 다이어리인 것 같아요. 와, 예쁜데? 스크랩 노트인가 봐요. 아, 안에 이렇게 되어 있구나. 어, 저 요런 거 안에 이렇게 내지가 디자인돼 있는 걸 또 좋아하는데 또 이렇게 저 쓰라고 선물로 주셔가지고 와, 예쁘다. 저번에도 받았거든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예쁘겠다. 이거 이렇게 스크랩 해주면 짱 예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문구는 아닌데 커튼이에요, 커튼. 이거 산지 근데 한 달이 지났는데 방 정리를 못해서 거의 묵혀두고 있거든요.
어, 되게 유명한 제품이에요. 근데 가격이 이게 십 얼마였던 것 같은데? 그 길이별로 다르긴 한데 코코닐 거네요. 이렇게 두 장 구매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시원하면서 따뜻한 느낌의 그런 소재예요. 디자인도 이쁘죠? 근데 누가 <laughs> 댓글에 아빠 팬티 같다고 그러던데 뭐 그렇진 않은데? 예쁜데? 이렇게 마크가 있고 저 방 꾸미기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치우는 게 제일 문제라서 아무튼 이것도 나중에 달아가지고 제가 한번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네가 좋아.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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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